샷.
와, 너무 크다. 딱 한 클럽. 유틸.
안 돼. 유틸 잡으면 안 돼.
어? 좋은 거 같은데?
좋다, 좋다. 잘 탔다. 들어간다.
와. 우와. 버디했어. 와.
잘했어. 샷.
와.
더 굵어서 더
우드.
우드보다 안 나갔네.
어우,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아.
좋아, 좋아. 막 땡겨, 근데 너무.
아. 방향.
아, 방향만 맞았으면. <laughs>
멀리건 쓰면 되지.
멀리건이. 스탠스를 그렇게 해?
아, 라인 맞네. 멈춰.
와.
아, 내가 이렇게 연습했. 아,
너무 떴다.
보자.
굿이잖아.
알아, 알아. 그래도
샷.
음,
너무 너무. 아, 진짜 짜증나. 안 맞았어.
어?
탑볼 맞았어. 나야, 나, 나. 내가 그럼 한타 빼줄게. 너무 클 것 같아. 아니네.
아, 애초부터 쓸 걸 그랬네.
어! 맞았다.
이건 너무 크다.
약간 약간.
아, 됐다.
너무 비어가지고 사 번 아이언을 샀거든요. 근데 안 맞아. 사 번 아이언 어떻게?
잘 쳤다. 와.
오, 넘어간다.
안 돼. 엄청 살살 친 것 같은데, 나.
아니야.
엄청 살살 쳤어.
이게 후반까지 봐야 돼. 내 핸디는 후반까지. 그렇지.
넘어. 아, 와.
와. 와.
아, 잘못 맞았는데.
어이구. 오히려 괜찮아.
나쁘지 않아.
오히려 괜찮아. 오르막이어갖고. <laughs> 열차, 열타 차이 나는 거 순식간인데?
안 돼.
오.
다행이다.
샷.
너무 떴다.
더가, 더가.
오, 좋아, 좋아.
샷.
너무 뒷땅 긁으면서. 어?
아, 까비.
거리가, 오.
다행이다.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오.
오, 볼 스피드.
백칠십 갈 수도.
아.
오.
Yes.
거리.
샷.
오, 좋다.
불러, 불러.
아, 까비.
음, 오르막이라. 다 좁고
반컵 받습니다. 오르막 많이 보세요.
그린이 너무 심한 것 같아. 너무 약하다.
이거 어, 엄청 세게 쳐.
세긴 쳤는데.
세게 안 쳤는데? 딱 봐.
기능이 켜져 있어요. 좌측 끝부분.
어.
나이스. Nice par. Nice 파.
나이스 파예요.
그린이 안정적으로 잘 쳤어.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쳤어야 돼. 어? 홀인원이야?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아, 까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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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와. 와, 오늘, 오늘 진짜,
오늘 삼 버디 아니에요?
삼 버디 아니야?
삼 버디인데?
오늘 진짜 잘 치는데? 응?
삼 버디.
버디 세 번이다.
파파이브다.
샷.
어, good shot.
아, 파파이브 많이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저거야.
많이 못 갔어.
높이가 높아. 높이가 높아.
샷.
어, good shot.
오, 됐어.
샷.
어, good shot.
어.
너무 조금 높아. 아, 오르막이 심해갖고.
나 이제 어깨가 아파. 아!
오르막이라.
잠깐. 그냥 하나 남았잖아. 한번 써보고 갈게. 아, 벙커다, 씨.
아니야, 벙커 아니야.
네.
어차피 못 올리는.
오케이. 아이고. 나쁘지 않아. 좀 있어. 어, 너무 세다.
너무 세.
오, 그래도 좋았다.
아, 내가 더블 보기.
됐어.
아,
너무 높이 떴다.
잘 안 맞았어? 어쩔 수 없지.
백스핀이 사천.
잘못 맞았다.
아, 내가 러프구나. 러프인데.
아, 제발 왼발 좀 쓰지.
꼭 보기하면.
오, 좋다.
야.
오, 좋다.
Yes.
오. 이렇게 완전 여기 쳐야지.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인데 너무 세게 쳤어. 구나. <laughs> 오.
아,
백십?
그래. 백십 어때요?
어?
로딩 중입니다.
백육. 드라이버가 안 읽혀갖고.
저번에 랜덤으로 하니까 드라이버가 안 돼가지고.
아.
오늘 일 위 한 사람부터 아닐까요?
아니 아니 이거
이거 구오공이죠. 엠에스 구오공.
엠에스 구십 구오공이에요?
구오공. 구오공.
그때 초보 때 차, 초보 때 사가지고.
아, 씨.
아.
나 영 점이네. 내가 이것도.